네, 안녕하세요. 김 여사님 안녕하세요. 네, 저번 첫 영상 어땠어요?
안녕하세요.
소감?
처음 만드는 거라 굉장히 당황을 해서 평소 때 해먹는 것보다 더 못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두 번째 요리인데 오늘 두 번째는 딱 보니까 앞에 이게 있네요. 이거 뭐죠? 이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직접 쓴 도토리묵인데요. 굉장히 야들야들하고 맛있어요.
아, 이걸 직접 쏘는 것도 가능하구나. 예, 쏘는 게 쉬우면은 다음에 한번 좀 알려주시고요.
네.
자, 오늘 도토리묵을 어떻게 요리하실 건가요?
좀 얼큰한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도토리묵 무침.
아, 무침.
얼큰하게 할 겁니다. 야채를 넣고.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먹어봤는데 정말 추천입니다. 오늘 한번 배워보시고요. 재료 소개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토리묵 무침 재료를 소개해 주세요.
주 원료인 도토리묵하고 실파, 쪽파를 넣어도 되고 부추를 넣어도 돼요.
네, 도토리묵, 실파,
오이 한 개 정도.
오이 1개,
야들야들하고 가는 거, 씨가 적은 거요.
가는 오이, 씨가 적은 거,
그리고 양파 좀 큰 거 4분의 1쪽, 또 청양고추 붉은 거 2개, 파란 거 하나.
네, 양파, 예, 이거 빨간 거랑 뭐 파란 거 이렇게 섞어 놓는 거는 아무래도 좀 보기 먹기 예뻐 보이라고?
그렇죠. 매운 거는 같은데 보기에 아무래도 벌써 눈으로 봤을 때 이뻐야 더 맛있어 보이니까 섞어서 넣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또 이 당근은 조금만 넣을 거예요.
당근.
색깔로 이것도.
당근도 역시 색깔.
예. 그리고 이거는 지금 상추인데 이 묵 무칠 적에는 야채를 많이 넣으면 맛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쑥갓도 넣을 수도 있고 상추 대신에 다른 야채가 집에 있으면은 그걸 넣어도 돼요.
아, 저는 이거 도토리묵 먹을 때 상추 맛 되게 맛있게 먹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이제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재료 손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재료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부터 할 거죠?
먼저 야채부터 할게요.
이 야채 손질이요.
오이는 그냥 이렇게 쓸지를 말고 요거를 반을 갈라서 어슷어슷하게.
예, 다음은
다음은 당근.
당근.
당근은 채 쳐서 넣을게요.
예.
네, 다음은
양파. 끝은 이렇게 해야지 잘 잘라지죠. 이 양파는 너무 굵게 채치지 말고. 다음은 고추, 빨간 고추.
네.
이건 색깔도 나지만은 매콤하니까. 다음은 상추입니다.
네, 상추
상추는 너무 잘게 쓸지 말고 듬성듬성 듬성듬성 쓰면 됩니다.
듬성듬성.
이제 이 쪽파나 실파인데 오늘은 실파를 썼어요.
쪽파.
이렇게 야채는 다 손질이 됐습니다.
네. 자, 이제 묵을 썰어야죠.
네.
각종 야채와 무까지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할 건 뭐죠?
이제 무침으로 들어가는데요.
아, 이제 중요하네요. 무침.
네, 무도 그렇고 야채도 그렇고 빨리 이거는 해서 빨리 먹어야 더 맛있어요.
<clears throat> 네.
그런데 어떻든 묵은 먼저 하면 부서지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야채부터 살짝 간을 해서 해놓은 다음에 묵을 넣고 같이 무치겠습니다.
네. 무치는 법을 한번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처음에 네, 넣고요.
손질했던 야채들을 넣고 있습니다.
파하고 이 상추는 나중에 넣고요.
예, 파하고 상추 나중에.
네, 양념 넣겠습니다.
양념.
먼저 설탕, 황설탕 씁니다.
예, 설탕. 예, 황설탕이에요?
네, 누런 설탕,
아, 누런 설탕. 고춧가루.
고춧가루, 깨소금,
예, 깨소금.
후춧가루. 이제 간장을 넣는데 맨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은 짤 수 있으니까 일단 기본으로 2스푼만 넣어볼게요.
간장 2스푼.
나중에 또 넣더라도.
네.
이거는 매실청이에요.
매실청. 이거는 어디서 사나요?
아니, 이것도 집에서 담근 거예요. 이것도 2스푼만 넣겠습니다.
시중에서 파나요, 혹시?
예, 파는 것도 있어요.
네, 매실청.
네, 매실청이요. 이거를 살살살살 이렇게 묻혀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양념이 묻었죠. 물론 간장을 해서 하면은 편한데 이 묵은 아무래도 이렇게 양념이 직접 여기에 묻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묵을 넣습니다.
네.
묵을 넣고 이렇게 묻혀요.
간장을 안 넣는구나. 난 간장을 많이 넣는 줄 알았어.
오.
그럴듯하죠?
예.
이렇게 주물러 굽는 게 아니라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부서지지 않게.
이제 마지막 아까 전에 보류해놨던
보류해 놨던 이제 이게 야채는 약하니까 이렇게 해서 파란 거를 이렇게 놓고 또 이렇게 하면 무칩니다.
또 하나의 별미 상추. 이제 얼추 거의 다 돼가는데요.
간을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먹어볼게요.
네. 네. 어때요?
약간 싱거요.
예, 싱거우면 뭘, 간장을 더 첨가?
간장을 더 넣어요. 간장이 한 2스푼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2스푼 정도 더. 그러니까 자기의 입맛에 따라서 간장으로 조절하면 되겠네요.
입맛에 따라서. 네.
네.
그리고 설탕도 조금 더 넣겠습니다.
네. 설탕이랑 간장으로 간을 조절하면 되겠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을 넣으면 돼요.
참기름.
참기름은 한 3스푼? 3스푼 정도 넣으면
우리 김 여사님은 다 감으로 하시네요. 대단합니다.
여태까지 한 노하우
네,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봐요.
네.
간이 됐어요?
네. 제가 지금 묵이랑 오이랑 같이 먹었는데, 정말 신선해요. 맛있고. 자, 이렇게 도토리묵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두서없이 만들었지만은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열심히들 배워서 만들어 보세요.
근데 여기 조미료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으니까요. 요새는 조미료 넣는 거를 대부분 싫어하시고 건강하게 잡수시려고 안 넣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는 넣거든요.
뭘 넣어요?
미원 조금 넣어요.
아, 미원?
많이는 아니고 찻숟갈로 3분의 1 정도?
네.
아주 조금만 넣어도 맛이 확 달라지거든요. 또 맛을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은 조금 넣어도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을 거니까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네. 예, 다음에 이 묵 가지고 또 다른 요리를 한번 좀 배워올까 하는데 가능하시겠죠?
네.
예, 그럼 오늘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